선출 권력과 입헌 권력 관련된 논쟁에 있어서 헌법을 읽어보라라는 이야기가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좀 왜곡되거나 곡해되는 게 있다라는 거죠?
음. 음. 일괄해서 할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. 그 라디오 방송의 사회자 질문이 이겁니다.
네.
여의도 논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예요.
아.
그러면 제 답변은 아, 국회 논쟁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
예.
대통령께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.
어.
예.
그렇게 보도가 많이 났던데요?
예, 그 보도는 잘못된 보도입니다.
예, 예.
두 번째로 그 발단이 내란 전담재판부 아닙니까?
음.
민주당은 합헌이라 그러고 국민의힘은 위헌이라 그러잖아요.
예.
그럼 그게 결국 헌법재판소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.
아.
그럼 헌법재판소는 헌법에 기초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니까 합헌을 주장하는 분은 헌법 몇 조에 기해서 합헌이다. 그다음 위헌을 주장하는 분은 헌법 몇 조에 기해서 위헌이다. 이렇게 논의를 해야 그게 생산적이다. 그런 뜻입니다. 그 어디에 제가 대통령님 말씀에 의견을 제시하는 내용이 있습니까?
예. 음.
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공론의 장이 예, 회복되지 않는다.
어.
공론의 장이 무너졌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 지난 탄핵 과정에서 보셨지 않습니까? 공론의 장을 회복시키려면은 발언자의 뜻대로 해석해야 됩니다.
예.
왜냐하면 발언은 그 사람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음.
잘못 이해하신 겁니다.
어, 잘.